안녕하십니까? 유교수의 돋보기에서 뿌리공원의 성씨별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소개하는 영상 컨텐츠 내 손안의 뿌리공원을 여러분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풍천임씨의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유교수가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먼저 풍천임씨 문중이 설치한 조형물을 살펴볼까요? 풍천임씨 조형물의 왼편 기둥에 배치된 4개의 구슬은 백파의 사형제, 오른편 기둥의 2개의 구슬은 중파의 형제를 상징합니다. 기단부가 원형으로 된 것은 백, 중, 양파, 육종 형제 후손의 단합을 염원하고 있는 것이죠. 조형물 상단부의 봉황은 풍천임씨 문중의 진취적 기상을 나타낸 것이라고 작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풍천임씨 문중의 유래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풍천임씨의 시조는 은자광록대부 임온이다. 2세는 임가규, 3세는 임비, 4세는 임도이며 검교 대장군을 지냈습니다. 5세 임천유는 찬화공신으로 풍해군에 봉작되었죠. 6세 임주는 고려 충렬왕 9년 1283년에 경상도 안찰사 어사대부 간문의 대장군을 두루 거쳐 풍천을 관양으로 하사받았습니다. 풍천은 황해도에 있는 옛 고을 이름으로 서하라고도 하죠. 어사공 임주는 슬하에 두 명의 아들을 두었는데 장자 임자송의 호는 허제입니다. 충숙왕 11년 1324년 익찬공신의 호를 받았으며 충숙왕 14년 1327년 1등공신으로 서하군에 봉군되었죠. 충숙왕 복의 8년 1339년 조적의 난 때 왕을 호종하여 충혜왕 3년 1342년 1등공신으로 서하 부원군에 진봉되었습니다. 차자 임자순의 호는 화제이며 통헌대부 민부전서 개성부사를 지냈죠. 부원군 임자송은 4명의 아들을 두었으며 민부전서 임자순은 2명의 아들을 두어 6 종형제의 후손이 번창했죠. 고려와 조선의 양조에 걸쳐 사회 각 분야에서 뛰어난 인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풍천임씨 가문에서는 조선시대에 144명이 대과에 급제했고 나라에 큰 공훈을 세웠죠. 이와 같이 가문을 빛낸 자랑스런 조상의 덕업을 기리고 받들고 있습니다. 풍천임씨 가문의 후손들은 효도하고 공경하는 아름다운 전통을 계승해 닦으며 문중의 화합단결과 번영의 전기가 되기를 염원하며 전국 각지에 계신 종인들의 정성을 모아 여기에 이 유래비를 세웁니다.